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콘텐츠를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일 점 십삼 생존기 십삼 회차. 와우. 일단 이번에 또 이렇게 일 점 십삼이 이렇게 또 업데이트가 되는데, 업데이트가 되면서 형님 우리 집이 날라갔어요. 이런 제 이런 제 형님, 우리 집 어떻게 해요?
근데 어떻게 지은 건데?
<laughs> 우리 집 어떻게 해요? 공갈형이, 물론 나는 길밖에 아니었지만 공갈형은 열심히 지었는데 이런 세상에 집이 날라갔어요. <laughs> 예, 예.
아니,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어떤 거예요?
그 상자 안에 우리 아이템 엄청 많았잖아.
아, 잠깐만. 형님, Wither 스켈레톤 해골.
응?
아,
아,
아니에요 형.
아니야.
인갑 열네 개 살렸어요 형.
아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이런 젠장.
나, 나 저번 회차 때 클리어 친 거 알지?
아! 아, <laughs> 인생 망했어 우리. 어떡해. 집이 없단 말이다.
나 전재산 보여줘?
예?
전재산 이게 다야.
아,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가 되면서 형님 또 새롭게 생긴 게 있잖아요 형님. 돌고래.
돌, 돌, 돌고래.
그렇죠. 리얼 무쓸모였던 그 돌고래가, 너 뭐하니 여기서? 야, 죽어! 우리 집! 우리 집을 너 없앤 게 너지 임마. 나쁜 자식. 물론 아니겠지만 일단 돌고래 옆에 가면은, 예?
너, 너잖아. 너잖아.
제 <laughs> 내가 언제 없앴어!
없앤 거 너잖아!
<laughs> 내가 언제 없앴어! 이런 세상에 우리 집. 아, 이런 망할 마인크래프트. 네, 업데이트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들. 일단 돌고래 또 옆에 가면은, 예, 뭐 돌고래 축복인가? 그 걸린다고 하는데, 이게 또 물에서는 오래 또 있으면은 또 밝아지기 때문에. 보자, 돌고래가 아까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어, 형 보트 타고 뭐야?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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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나 어딘지 알아. 뒤에 봐, 뒤에 봐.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있다.
어!
돌고래, 돌고래 여기 있다.
돌고래다! 이게 또 돌고래 옆에 가면은 돌고래 축복인지 뭔지 그게 걸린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우, 와우. 안녕 돌고래야.
헉! 생겨, 생겨, 생겨!
이게 뭐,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거? 안 생긴데요?
와!
난 안 생겨!
생기는데?
어, 생겼다! Dolphin's Grace. 이게 약간 물속에서 빨라지는 거래요 돌고래 옆에 가면은. 그니까 어, 돌고래를 꼬셔가지고 이거 날생선 주면 돼.
어떻게 꼬셔?
이거 먹으실? 야 이거 야야야야야. 아, 왜 이렇게 빨로 얘. 오케이, 하나 먹였다. 하나만 더. 됐다, 먹였다. 얘 왜 이렇게 빨로 이거?
야, 내가, 내가 생선 더 구해왔어.
아, 떨어지잖아. 얘 몇 개나 먹어 대체. 그리고 형 그거 아세요 형?
뭐?
돌고래가 있잖아요 형님. 이거 템 던지면은 얘가 약간 공놀이 느낌으로 막 툭툭 친대요. 야, 돌고래 일로 와봐. 돌고래한테 톡 던지면은 돌고래가 이거를 받아칠 것 같은데? 지금 받으러 가자 맞죠? 이렇게 받은 다음 미소 떨군다는 거, 이런 식으로.
와!
예, 근데 쓸모가 없죠 아직까지. 네, 돌고래는 솔직히 돌고래 축복인지 뭔지 그거 말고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 어, 따라오나?
뭐야!
따라오세요.
형! 얘가 지금 방금 있잖아요, 형님? 그 아이템 갖고 놀았음.
어, 봤어, 봤어.
네, 계속 갖고 노는데요, 형?
아, 근데 이거 복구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형. 그니까 우리는 새맘 새뜻으로 이제 그거 하러 가는 거예요. 그 뭐지? 광질하러 가는 거예요. 아, 아, 이런 세상에.
야, 야, 나 다이고기 하나 만들어줘.
다고기예요?
어.
형, 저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다이아 하나밖에 없어요, 형.
아, 그래?
이제 그러면은 그때 버전 때문에 안 나왔던 그 뭐지? 유적. 네, 유적까지 또 찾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나오지 않을까, 여러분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뭐든 좋죠.
지금 우리는 어 약간 나쁜 말로 상거지가 됐다. <laughs> 지금 상거지가 돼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잠깐만, 형, 우리 말은요, 형님? 어, 잠깐만!
말 없어.
그러고 보니까 거북이 집은요?
거북이 없어!
우리가 그걸 어떻게 구한 건데? <laughs> 우리가 그걸, 예? 그 거북이 집을 몇 회차 동안, 거의 한 팔 회차인가? 그때 동안, 예? 예, 계속 막 저기 애들 키우면서 한 열 마리 넘게, 한 스무 마리 가까이, 예? 그렇게 성인 거북이를 만들어놨는데, 근데! 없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복구하게 해줘야 돼.
아니지, 근데 솔직히 오류 때문에 없어진 거니까 이거 복구 가능한 거 아닙니까, 형님? 복구 되는 거지, 솔직히.
그러면은 내가 개인 모드를 이용해서 뭐, 뭐 다이아 뭐 한 세트 막 이런 식으로 끊진 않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필요한 거 뭐 포션 제조할 때 뭐 필요한 그 뭐 양족이라든지 인챈트 테이블 그 정도만? 간단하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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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그럼 거북이는 다시 우리가 하는 걸로 하고, 솔직히 근데 거북이는 아, 아니 근데 필요가 없네, 거북이는 지금은 이제. 인값도 있겠다?
맞아, 이제 거북이 필요 없어.
근데 필요 없으니까 거북이는 거르고 약간 집만 좀 복구하는 걸로. 내가 가만히 있던 이유가 아까 보니까 약간 자연동굴 찾으러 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나봐, 여러분들. 어? 마침 발견? 마침 발견했는데 일단 이것도 캐가자. 님. 아, 놀랬잖아요.
아, 네더와트 있어?
네, 그건 있으니까 괜춘. 아직 나쁘진 않음.
나이스.
오! 이 자연동굴 되게 거대한데 저번에 왔던 동굴인 것 같은 그런 더러운 느낌 기분 탓입니까 이거? 저번에 여기서 약간 부산 밀매에 대한 어 토론했던 것 같은데, 아! 어 토론했던 것 같은데, 아! 아.
아, 이거 뭐 하는 거죠? 겨우?
아니 형 이상하게 있잖아요?
겨우 creeper?
아니 일 초 만에 터져, 일 초 만에 진짜로 미쳤어요 저거 레알로. 아니 원래 뭐 터지고 막 그거 있잖아요 형님. 원래 한 세 번 칙칙 하잖아요. 이거 서버 렉 때문인가? 여기다 발견했다. 아까 그 망할 creeper 녀석. 야, 쳤냐? 쳤냐? 아, 잠만. 아, 여러분들 지금 저 갑옷이 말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잠깐만, 방패. 일로 와라, 터져봐라, 애송이들. 오호호, 나 무서웠어요. 어. 아, 일단 이거 철덕해가지고 터져라. 그렇지, 이렇게 터져야지. 약간 약간 어? 좀 오류가 있었어 진짜 여러분들. 예, 약간 가오상에서 여러 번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약간 오류가 있었는데, 뭐야! 이, 저기 뭐냐, 폐광까지 발견했어. 어, 일단은 어, 이렇단 즉슨 저번에 왔던 곳이라는 게 어, 거의 그 사실화가 되지 않았나 진짜로. 다이아 근했죠 형님?
오케이.
그래서 약간 좀 불안한 게 공갈형이 지금 다이아몬드 블럭 집을 만들지 않았을까 이거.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 에이 설마? 여기 다이아의 냄새가 안 나요. 어 잠만, 슬쩍 나는데 여기? 여기는 약간 이게 약간 뭔가 조금 느낌. 어? 레알! 레알! 형님! 형!
예.
형님, 장돌이가 형님 저기 뭐냐 다이아 곱게 맞춰드리겠습니다 형!
아, 필요 없어요.
아, 참 필요 없다고 형님?
<laughs> 필요 없어.
형 뭐 이상한 거, 이상한 거 하고 있는 거 아니죠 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맞춰드리려고 했는데 아이고 공간이 필요 없다고 하니까 예, 어쩔 수 없이 저는 이거 네, 그 뭐냐 이거 그 예, 음, 네. 어, oh my God, 저기 아주 엄청난 상자인데 설마 이 상자에서 다이아 안 떴네요. 어, 설탕 지금 필요 없죠, 그죠? 예, 거르고요. 근데 뭐 탐지레일 뭐 약간 이런 레일 종류는 우리가 굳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예, 뭐 저기 그 뭐냐 제가 듣기에는 그 천 미터를 가야 되는 약간 그런 그, 그 도전과제가 있다 들었는데, 근데 그런 도전과제는 우리가 굳이 깰 필요가 없으니까 네, 레일을 안 캐도록 할게요. 아니 이거 주면 안 되니까 잘 안 보여 여러분들. <gasps> 다이아! 역시 다이아였어! 두 개니 설마? 예, 아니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건데. 어, 근데 폐광엔 다이아가 나와도 많이 안 나오나? 어, 다이아몬드야! 근데 중요한 게 무엇이냐, 지금 열한 개. 야, 이거 오늘 다이아몬드 날이다 이거는. 자, 또 이거 오늘 약간 그 뭐냐 이거 <laughs> 어, 광질하기 또 좋은 날씨네요 형님. 어? 모자. 아, 일단 이게 또 고민되는 게 어, 지금 바다 생활할 거 아니면은 굳이 어, 인갑으로다가 저기 거북이 모자 만들 필요가 없는데, 아, 어떻게 하지? 만들자. 음, 이게 맞다. 일단 여러분들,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풀가발을 입었습니다. 이야, 일단은 뭐 지금 풀가발을 만들 수 있긴 한데, 근데 예, 바다 생활이 어, 더 할 것 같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예, 그냥 이거 거북이 모자 끼고 다닐 건데, 어, <laughs> 몬스터 좀 많네. 오, spawner 이야. 근데 여기서 약간 경험치 그 뭐냐 작업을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저번에 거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어, 잠깐만, 근데 좀 많다 얘네? 아, 잠깐만, 얘 안녕히 계세요. 예, 잠깐만요. 예, 아, 잠깐만요. 죽어라! 죽어라, 애송이들 죽어라! 죽어라! 경험치 작하기엔 너무 바쁜데요, 제가? 나 석탄도 좀 이거 좀 가져가고, 살충. 이건 안 가져가는 걸 하자. 어, 살충 이는 어디다 쓰냐, 이거. 어, 살충 이가 제가 알기로는 그 거미랑 좀벌레였나? 그 두 마리한테만 데미지가 세게 들어가는 걸 아는데? 형, 화끈한 화재가 뭐죠요? 혹시 집 불질러나요? <laughs> 아, 집, 집, 아니, 화끈한 화재가, 형, 화재가 불 지르는 거 아니에요?
말이 왜 또 그렇게 되지? 어, 일단은 거의 다 집은 완성됐거든요.
오케이, 티피껌, 아, 티피껌. 자, 공간에 열 시, 느낌 싸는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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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설마, 이거. 아! 우리 집이 다 내 머리다! <laughs> 일단 저희가, 네, 복구를 한다고 그래 말씀드렸는데, 얘 복구가 저의 머리로 됐네요. 와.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엥? 잠깐만요. 엥? <laughs> 엥? 여기 내, 내 머리가 있지? 네, 근데 이게 또, 예, 또 복구하려고 한 거니까, 예, 그 복구만 했지 우리가 이득 본 건 없거든요, 여러분들. 손해를 봤으면 봤지 이득 본 건 없기 때문에 또. 근데 뭐 집 정도 복구하는 거는 뭐 이해해 줄 거예요. 뭐 아이템 복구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아이템 손해본 거 생각하면은, 예? 그 스켈레톤 해골 그게 어디가 여러분들? 예? 어, 확률이 이 점 오예요. 이 점 오 퍼센트.
잠깐만요.
뭐야! <laughs> 뭐야 이 형! 왜 풀갑바야? 일단 이거 갑바 이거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
그냥 복구하면 되지.
보호 쓰린 내구성 쓰리. 아, 형 보이십니까요? 보이세요?
도, 야, 지금 나 이왕 깻모인 거 도박 한번 할래?
어떻게 해요?
너 지금 보호 쓰리지?
예.
내가 지금 여기서 다이아 갑바 꺼내서 보호 포가 나올 수도 있고 폭발로부터 보호 포가 나올 수가 있어.
예. 오케이, 오케이. 뭐죠?
자, 인챈트 했거든? 바꿔 말어.
안 바꿔요. <laughs> 안 바꿀래요.
안 바꿔? 알겠어. 그럼 없앤다?
오케이. 뭐였어요?
안, 안 알려줘. 알려주면 안 되지.
아, 아, 형, 그, <laughs> 딱 봐도 구데기잖아요, 형, 느낌이.
할 거 만들어줘?
어떤 거요?
그 상어 몰카 찍었잖아.
그죠요?
그 전에 들어와서 신기한 포션을 하나를 봤어.
예. 어떤 포션이죠?
그 포션의 이름은 바로